기다려.
훈련 넘어갈게요. 무더운 날씨에도 우리 7남매들은 열심히 훈련 중이라는데요. 신호와 함께 거침없이 출발.
그렇지. 천천히.
높은 곳에서 균형을 잡아 멋지게 통과하죠.
우와! 그렇지.
보상은 필수겠죠?
3개월서부터 시작해서 한 4개월, 5개월까지 계속 2달 정도 훈련을 하는 건데, 이 장애물 통과 훈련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담성 훈련, 특히 무서움을 이겨내고 극복할 수 있는 훈련이고, 낯선 환경을 간다든지 뭐 무서운 데를 높은 데로 올라간다든지 뭐 탐지할 때 어떠한 자극이 발생이 돼도 스스로 극복할 수 있도록 하는 기본적인 훈련입니다.
기본 훈련이라고 해도 쉽지 않은 훈련이에요.
아이고, 알았어. 이게 지금 어려운 거거든요, 훈련하기.
근데 갑자기 너희들 왜 싸우는 거야?
자연스럽게 서로 자기네들끼리 놀면서 타올놀이의 즐거움을 느끼고, 그 다음에 서로 뺏고 빼앗으면서 훈련하는 모습입니다. 이렇게 해야 타올에 대한 소유욕도 강해지고, 그 다음에 나중에 이게 보상물이라는 그런 인식도 가질 수 있게 미리 사전에 훈련하는 중입니다.
진행 중인 4, 5개월 과정 후 6개월 이후부터는 기본적인 탐지 자세, 마약 인지, 현장 적응과 체력 훈련, 복종 훈련 등을 배운 후 본격적인 탐지견 훈련을 받는다고 해요.
좀 지친 거죠? 얘 이제 자, 그렇지.
정말이지 다 컸네.
기다려, 이리 와.
다 컸어. 왠지 모를 든든함에 흐뭇하네요. 아이고, 훈련사님.